오늘은 기독교에서의 십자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십자가 못 박힘은 고대 로마 제국에서 주로 형벌의 일환으로 사용되던 형벌 방식 중 하나였습니다. 십자가는 목재로 만든 십자 모양의 구조물에 사람을 못 박아 걸어놓는 형벌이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십자가 못 박힘 사례 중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의 십자가는 고대 로마의 형벌로 사용되었고 그리스도교의 중요한 역사적 사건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예수는 고난의 길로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한 후 부활하였다고 기독교 신앙 교리에 따라 믿습니다. 로마 제국에서 십자가는 특히 반란자, 범죄자, 노예 또는 군인에 대한 형벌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형벌은 흔히 십자가에 못 박다라로 표현되며 죽음을 초래하는 형벌 중 하나로 극도로 고통스러웠습니다. 십자가는 그 자체로 형벌과 죽음의 상징이기도 하지만 기독교에서는 그리스도의 희생과 구원의 상징으로 큰 의미를 지닙니다. 예수의 십자가는 기독교에서 중요한 상징이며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죽음과 부활과 관련된 중요한 이야기를 나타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고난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이것은 그의 십자가에서의 희생과 자신을 인류의 죄에서 속죄하는 역할을 나타냅니다. 기독교에서는 예수의 희생을 통해 인간의 죄를 용서하고 신과의 화해를 이루는 과정이 발생했다고 믿습니다. 구원의 표시. 예수의 십자가는 기독교에서 구원의 중요한 표시로 간주됩니다. 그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는 죄와 죽음을 이기고 인류에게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제공하는 구세주로 믿어집니다. 신의 사랑과 은혜. 십자가는 신의 사랑과 은혜를 상징합니다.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라는 성경 구절에 나타난 바와 같이 신의 큰 사랑과 은혜를 강조합니다. 신앙과 희생의 본보기. 예수의 십자가는 기독교 신자들에게 사랑과 희생의 본보기로 작용합니다. 예수는 자신을 희생하여 인류를 구원하였으며 기독교 신자들은 그의 사랑과 희생을 모방하고 자신의 삶을 신앙과 사랑을 바탕으로 살아가는 데에 영감을 받습니다. 부활과 새로운 삶. 예수의 십자가는 그의 부활과 연결됩니다. 그리스도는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여 새로운 삶을 얻었다고 믿어집니다. 이것은 기독교에서 영원한 생명과 부활을 향한 희망을 상징합니다. 죄의 속죄. 십자가 죽음은 기독교에서 인류의 죄를 속죄하는 데 사용된 것으로 믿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희생을 통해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화해를 이루었다고 믿습니다. 그의 죽음은 인간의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하나님의 은혜를 신자들에게 열어준 것으로 여겨집니다. 신앙의 근간. 십자가 죽음은 기독교의 근간과 핵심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이것은 기독교의 구원 교리와 영성적 의미의 핵심입니다. 예수의 죽음과 부활은 기독교의 주요 신앙적 이벤트로 여겨지며 기독교 신자들은 이것을 자신의 신앙생활에 반영하고 따르려고 노력합니다. 십자가 죽음은 기독교에서 깊은 의미와 중요성을 가진 주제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의 희생과 구원의 의미를 이해하고 이를 자신의 신앙과 삶에 적용하며 실천하고자 합니다. 십자가 못 박힘은 역사적으로 고통스러운 형벌 중 하나였지만 기독교에서는 그리스도의 희생과 구원의 중요한 상징으로 존중하고 기리며 사용됩니다. 감사합니다.